빨리 캐야 돼. 렉 있어. 농장 렉. 이건 제가 내 잘못이긴 하다, 근데. 좀 죽일게요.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양을 좀 죽이죠. 소랑.
네. 네네.
너무 많아서 렉이 쩔어.
소를 죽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 별로 도움 안 돼요, 지금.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죽여야겠다. 렉 걸려서 일단 두 대 때려놔. 레벨 삼십!
오, 이번에 약탈 떴으면 좋겠다.
그니깐요.
정글은 진짜 없구나.
뜰이 너무 많아서 그래. 얘네 죽여야 돼, 약칼로.
아,
나는 가서 그냥 해야겠다.
네네. 어, 피라미드.
아니, 여기 목장에서는 그게 안 되죠. 어, 저기도 하고 있다. 맞다. 자, 하러 갑니다. 지금 인챈트하러 갑니다.
네네.
뭐야, 다가리 떨어져 있어, 바닥에. 그거, 저기에 채팅창 주면 콩콩이 공격할까 못하겠어. 무슨, 네?
폭탄은 필요 없죠? 폭탄은 필요 없죠? <laughs> 피라미드 찾았는데, 폭탄은 필요 없죠?
무슨 뭐요? 예, 예. 뼈가루 있으면 좋은데.
뼈가루 안 나왔어요. 어, 다섯 개 나왔네?
서넹, 서넹 내도, 어, 많다고? <gasps> 살충 떴어, 씨.
아,
칼만 몇 갠지. 재고 많은데 왜 안 사지? 다 사, 다 사갔나? 나간 김에? 재고 많은데? 비싼가? 페라리 로쉐. 아, 페, 페라리 로쉐. 많다. <laughs>
어, 왜 안 사지, 근데 진짜?
진짜 돈이 없나 봐.
그런가? 아, 다른 데서 너무 많이 파는구나.
이제야 자리 위치 중요성이 생긴 건, 생긴 건가?
그런가 봐요.
그쵸? 전화 좀 하고 올게요.
네.
여보세요?
서넹님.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저 전화 못 받았어요. 그 마크가 안 들어가져가지고.
네. 아, 뭐 재고 안 팔려요?
아, 재고 안 팔려요. 진짜 많은데.
그러니까 지금 원주민 가뭄 났어. 여기 지금 파산 게임 안에.
아, 진짜 파산하겠어. 이러다가, 이러다 누가 랜덤이나 이런 거 돌리면 그냥 훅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무서워, 무서워.
저 얼- 얼마 정도 있으신가?
저는 그래도 백만 원은 넘겼어요.
오, 백만 원 가까, 그냥 그걸로?
네, 어, 선생님은 땅, 땅, 땅 뭐?
땅은, 땅은. 땅은 뭐 큰 땅이 있으신가?
아, 있지, 있지, 있지.
아, 요즘 땅이 없어서 돈 벌기가 많이 힘드네.
우선은 땅 사고 싶으면 대형마트 업그레이드 해야지.
그렇지. 대형마트 다 해야지 땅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대형마트 빠르게 하려고요.
아, 이거 참. 애들이 너무 많아. 얘네 다 죽여야 돼.
돈은, 돈은 어떻게 잘 벌고.
돈은 백만 원 넘게 있죠.
오,
백만 원 넘게 있지. 근데 이거 참 사람들이 안 사.
많이 벌었네. 아, 없어, 없어. 원주민 없어, 아예. 그냥.
이제 돈 못 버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망했어, 우리 파산. 여기 망했어. 가게들 다 망했어, 지금.
그니까. 다들 다 백만 원 넘게 있겠지?
예. 이제 백만 원 초반대면은 이제 좀 하위권?
아, 진짜. 아, 너무 많아. 이거 약탈 하나 뽑아야 되는데, 이거.
아, 맞다, 서넹님.
예,
그 혹시, 어, 그, 저번 시간에 보니까 양띵님한테 달걀 주시던데.
예. 아, 달걀 주지. 근데 이게 <laughs> 달걀을 잘 안 써더라고.
예?
애들이. 애들이 진짜 많, 제 목장에 진짜 많거든요, 다, 닭들이.
예.
근데 잘 싸질 않아.
아, 애들이 안 싸?
이유는 모르겠어.
아, 만약에 되면은 좀 이따가 닭알 뭐, 아, 정말요?
아, 좀 드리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와봐. 내가 뭐 못 드릴 거면 있나.
아, 정, 아, 정,
저는 다가를 어차피 잘 안 쓰기 때문에, 음.
저, 어, 어, 이렇게 막 주셔도 되는 겁니까? 선생님 가격 어디 있었죠? 네, 분명 내 근처인데? 저기, 아, 예.
아니, 목장, 목장으로, 목장.
아, 제가 통화도 많이 안 걸고 이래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아, 오늘 뭐 통화한 사람이 있으신가?
저는 오늘 루테랑,
어, 다른 사람들이랑은?
아, 다른 사람들이랑 콩콩이 빼고는 안 했어요, 아예.
아, 진짜요?
응. 저 목장 어, 왔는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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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끝으로 와보세요. 제가 목장이 두 개라서.
부자야.
아, 내가 목장이 두 개입니다.
이거 은근 지금 뒷소문에 선생님이 지금 다크호스라고 불리고 있거든요?
예, 뭔 소리야. 나 맨날 무시하더만, 여기 달걀, 어, 여기 다준이 오니까 달걀 싸는 거 봐. 봐봐, 애들.
<laughs> 닭 진짜 많다.
달걀 싸. 아, 저, 저, 저 여기 말고 또 구경시켜드릴까?
어, 네.
일단, 일단 여기 기다려봐요. 그, 일단 기다려봐요.
네.
교배 좀. 아, 씨앗이 없네.
아, 저 닭 한, 닭 한 마리, 어, 씨앗, 아, 나 씨앗 안 들고 왔네.
씨앗이 없네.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아, 이 정도밖에 못 줘서 미안하네. 나도 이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닌가. 나는, 난 땅이 없어서, 나는, 나는 땅이 없어서, 땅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살아야 돼.
어, 어, 이 정도도 너무 감사하죠. 나 이 정도도 감사합니다.
난 목장으로 살아야 돼.
선생님, 다음에 땅 사시면은 필요한 기초 자원들 제가 지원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백, 진짜.
제가 여기입니다. 팔 번.
어디, 어디, 어디.
아, 제 옆이네. 제가 씨앗이랑, 아, 제가 가져올까요?
아, 여기. 혹시 씨앗 하나 없나? 아, 여, 아, 여기, 아, 여기 뭐, 우리 애들 보여주려고 했는데. 여기, 여기 닭애들이 많거든.
아, 애, 애들, 양들은 분가분가 했어요?
여기, 아, 예, 뭐, 당연하지, 여기, 어?
진짜, <laughs> 애들 좀 좁아 보이는데?
아, 좁아서 지금 렉 걸려서 좀 죽였어.
아,
<laughs> 아니, 양털이 안 깨지는 거야. 렉 걸려가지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그래서 좀 양 죽이고, 여기 원래 소가 많았는데, 소를 다 죽였어, 그냥.
아, 아, 소 네 마리 저기 불쌍하게 있는데?
어, 그래, 저거는 이제 또 교배시켜야 돼, 쟤네. 쉴 틈 없어, 쟤네.
아, 밀 없으시면 주, 드릴게요.
어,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 여기 위에 뿌릴게요. 지금 거기 가만히 계세요.
어, 예.
예, 여기, 여기.
어, 잠깐만. 어머, 어머, 너무 까.
먹었어, 먹었어?
어? 이 정도 줘도 돼요?
아우, 당연하죠. 달걀 값이라 생각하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다섯 알 중에 한 마리 나왔네. 게이득?
아, 진짜요?
네.
아, 축하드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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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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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머, 정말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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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 뿌려졌지 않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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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예?
아니,
어디요? 어.
뭐야, 왜 안 뿌려져?
감사합니다. 어머, 이 정도면 너무 많이 주셨어요.
아,
한 마리만 더 나와라, 제발.
어이! 고!
어!
축하드려요. 그래도 닭 두 개네.
안 나왔어요.
그래도 뭐 저렇게 하면 저, 제가 닭 두 마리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가 닭 두 마리로 이렇게 키웠어요.
인정, 인정. 솔직히, 솔직히 그 노력 인정. 그 노력 인정.
네, 제가 닭 두 마리로 이렇게 키운 겁니다. 열심히 한번 키워보세요.
솔직히 그 노력 인정.
닭 두 마리로 키우잖아요? 그러면 누가 엄마고 누가 증조 할머니인지 할아버지인지 몰라.
그냥 다 부부야.
맞아. 다 부부요. 네, 뭐 다음에 뭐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예.
연락 없으셔서 저는 좀 슬펐어요.
아, 진짜. 아, 근데 이게 거짓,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게 땅 사면 알겠지만, 이거 마, 템 만드는 게 진짜 빡세요.
저 빼고 또 뭐 하나 해서. 예. 아, 진짜요? 저는 정말 땅을 안 갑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개빡셈.
전 여기서 살아요. 전 목장이 땅이에요.
진짜 나중에 제가 농사하면은 짜증날 정도로 빡셈.
아, 부럽네요.
진짜.
저도 큰 땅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
풀리면 꼭 사세요.
예, 그러려고요.
만약에 선생님 땅 못 사면은 양보라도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아, 다주님이 양보도 많이 해주시네. 일꾼분도 양보해주시고 저번에.
아우, 당연하지, 우리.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인데.
저희 독고 살아요.
어, 당연하죠. 저 지금 솔직히 막 적, 적, 우리 아직 막 적대적인 관계 잡힌 게 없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두루뭉실하게 다 커야지.
음, 음. 그쵸. 새로 뭐, 새로 뭐 뽑은 일꾼은 어떤가?
다 같이, 음, 그만두고 싶어해.
왜요, 왜? 뭐 땅만 시키나? 다주님 뭐 하고 계세요?
아, 별이, 어, 별이차, 별이차. 별이차랑 솜사탕.
아, 그, 아, 어,
신호등 치킨이랑 칠리 치킨. 네 가지 균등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그러니까 뭐 그 일꾼분 뭐, 아니, 일꾼분 뭐 시키고 뭐 다주님 뭐 하고 계신가?
나는, 어, 으름장 놓고, 일꾼분은 이제 <laughs> 조합하고.
<laughs> 여튼 뭐, 힘내세요.
다 그런 거지.
그렇죠. 뭐 일꾼분, 저도 일꾼 한 명 더 뽑잖아요, 다음에?
응.
그러면 여기 목장에 그냥 못 샀죠.
아, 이번에 못 샀어? 마니또는 없었어?
없었어요.
아, 마니또 있으면 양보라도 하는 건데.
없었어. 여튼 그래가지고.
아, 그 다음, 다음에 만약에 또 못 뽑으면은 제 마니또라도 쓰셔가지고 뽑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좀 이따 또 전화할게요.
예, 예.
네네.
다주님이 너무 착해. 오. 아, 왜 다 안 사지? 페라리 로세 두 개밖에 안 팔렸거든요, 지금? 뭐지?
왜 그래? 너무 생소한가?
갑자기 두 개 사고 그냥 돈이 없나 봐. 진짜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야. 치킨 막 가격 내릴 것 같은데? 나 치킨 많은 거 보니까. 그쵸? 근데 뭐 이거, 이거나 땅이 남았죠.
그쵸. 진짜 치킨 가격 내리면은 밸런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진짜 그거는 진짜 에바다. 솔직히 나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다.
<laughs> 그러게.
자, 이제 다시, 아, 인챈트 나 실패했지, 맞다. 하... 이제 다이아도 여덟 개밖에 없는데.
다이아 하나 구했어요.
그, 이제 상점 가서 양털 좀 팔아야겠다.
저 양털 열일곱 개 있어요.
그, 저는 몇 세트?
여기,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냉.
잡템에.
오케이.
익히지 않은 고기.
아, 백, 백십만 원 있는데 이거 누구 도박 돌려는 거 아니야, 이거?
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우리 너무 맨날 대비만 하고 그래서 지금
죽을까봐. 차라리 그걸로.
소고기 오십이 개 있는데 그냥 팔게요. 소고기?
응, 응.
와우. 만 오천육백 원 범.
소고기 여기도 오십사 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죽도 팔까요? 가죽 스물세 개 있는데?
네?
쓸데가 없어. 땅도 한번 갔다 와야지. 물건 만들 수 있는 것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지금 백이십만 원 있어요.
네네.
이러다가 누가 오십만 원 해서 이제, 어? 저격하면은 오십만 원 되는 거야, 그냥 안 쓰고. <laughs>
<laughs>
저번에 콩콩이한테 도움 뭐 받으려 했는데 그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그, 처음에 양동이 빌려줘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말고 뭐 도움 받을 게 있었거든요, 콩콩님한테?
아, 그래요?
그냥 뭐, 네, 생각한 게 있었는데 까먹음.
뭐지?
그게 저도 뭔지 모르겠어. 가수원도 한번 갔다 와야겠구만.
네, 지금 가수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자라있는 거 이거 뭐죠?
뭐야?
이거. 햇불 옆에 있는?
어, 저, 저 지금 아프리카 멈췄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이 층에 보니까 그 뭔지 몰라서 나왔다 하는 그거.
아, <laughs> 그 뭐예요?
정말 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저도 모르겠어요, 그게.
안, 안 자랐어요?
얘 아직 안 자랐는데?
뭐지, 걔 진짜?
안 캐지더라고. 어, 감자 자람.
감자, 감자, 감자. 감자는 심어야 돼요. 다, 그냥.
오케이.
이거 밀 부시고 심어야 돼요.
감자 심음. 네, 전 집에 놔두고 이제 거기 갔다 올게요.
네. 어딘지 모르겠지만.
가수원.
<laughs> 아, 가서.
그 제가 가수원 갈 동안 그 물품 만드시고 목장도 가서 양털 좀 많이 캐고 하세요. 막 그 닭 부화 뭐야?
네.
잠깐.
아,
후추님 내 꼬꼬 아니야. 너 엄마 찾잖아. 후추님 전화 좀요. 애를 아 여기 미아됐잖아 다. 후추님 급해요. 급하다고요. 왜 애가 나갔는데 이거? 선생님 내가 쩔어요. 후추님 전화 좀! 전화 좀! 에이 그냥 뒤져 그냥. 아싸 닭고기. 아유 안, 안 받아서 그냥 죽였어. 내가 어 부화시킨 닭을 밖에 거리에 놔뒀지 뭐야.
아, 이거 자, 이거 튀어나온 거 포도였어요.
손님이 진짜 안 온다. 아 포도예요? 포도 쓸 데 있나?
네. 포도, 포도잼이 있긴 한데 이거 한 개로 좀 하기 벅차서 그냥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석탄 안 팔았어. 음, 밀 놔두고 고구마.
어, 가위.
대파랑.
그다음에 얘 수역하려고 그냥 놔둔 거야, 돼지고기?
네네네. 나중에 수육하려고.
가수원 이용권 해서 가수 가져야지. 가수원. 맞다. 오, 많이 잘리는데? 오렌지인가 복숭아인가, 이거?
그냥 오렌지도 복숭아도 다 쓰니까,
밤도, 밤도 다. 예?
둘 다 쓰니까 다 그냥, 어, 다 가져오면 될 것 같아.
예, 다. 완전 잘해있는데? 가수 안 오나 봐, 다른 데는. 진짜 그, 진짜 전부, 전부 농사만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다 진짜 농사만 봐. 근데 진짜 땅이 넓으면은 계속 자라니까 땅밖에 못 볼 것 같아.
음, 음. 저는 밤도 할게요, 밤.
네.
음, 밤 많이 열렸어. 코코넛도? 필요가 없네. 와, 진짜 다 자라있는데 이걸 안 캐? 와, 진짜 부잔가 보다. 부럽다. <laughs> 와, 진짜 부잔가? 아, 후추 전따 바꿔올게요.
네.
여보세요?
냉.
예, 그 아까 전에 꼬꼬가 돌아다니더라고.
누구?
꼬꼬, 내가 옛날에 풀어줬던 그 야,
어, 우리, 어, 어쩐지 우리 꼬꼬 없더라고.
아니, 그 울타리가 부러져 있던데?
뭐?
걔 뒤져 있었어.
아니, 우리 꼬꼬 찾아봤는데 없어가지고 딱 봤는데 뒤뜰에 달걀 하나만 남겨놨더라고.
아이고, 아까 전에 내가 봤는데 끼어가지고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그 갑바는 그냥 내가 묻어주려고.
아이, 아이, 뭐,
아이고, 걔가 죽어있다니. 아이고, 걔가 죽어있을지 몰랐어. 내가 어, 열심히 키우라고 준 앤데.
그니까요. 닭알 하나밖에 못 건졌어요.
아, 달걀 짝짓기 하면 그거 얼마나 돈 많이 버는데.
그니까 그, 그 달걀은 안 팔죠.
아, 달걀을 안 팔어.
달, 달걀 혹시 기부되나요?
기부?
네.
아, 기부, 뭐, 가능하지. 근데 지금 내가 가송 와가지고. 좀 이따 가송 나가면 줄게.
아, 예, 예, 예. 그, 네.
근데, 뭐, 나한테 뭐 없나? 아, 좀,
아이, 뭐, 에메랄드 한 블럭?
한 블럭? 오케이. 그 정도면 괜찮아. 에메랄드 한 블럭이 있나, 자네?
그, 어제 세 블럭 얻었습니다.
어, 그럼 그거, 그거 주면은, 어, 뭐, 주지, 내가 뭐.
아, 저번에. 네. 아, 그럼 두 블럭 줄 테니까 두 세트?
두 세트, 아, 이게 또 달걀이 좀 많이 비싸서.
아, 아, 만, 아, 달걀이 원래 비싼가요?
달걀이 안가, 야생 가서 구해야 되는 거라서 비싼 거죠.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한, 한 세트 생각 안 했는데, 한 블럭당.
아, 그래요?
예.
제가 몰라가지고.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네. 그럼 이따, 네.
일단은 한번 좀 생각해보고 일단 드릴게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두 블럭에 두 세트래.
뭐가요?
그 달걀.
헐.
에메랄드 블럭. 그건 좀 에바지 않나? 이거 몇 개나 몇 개를 해야지 이게 참 좋은 걸까요? 아몬드 필요한가요? 많이 피, 많, 많던데?
근데 제가 볼 때는 높, 이게 초반에만 지금 없어가지고 필요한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진짜 비싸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완전 비싸게?
어.
그렇긴 해요. 근데 다른 사람한테 좀 너무 많이 퍼졌어요.
그러니까 좀, 좀 기분 상하지 않을 정도로 많게.
어떻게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닌가?
어, 한 알에 한 칠만 원?
칠만 원? 솔직히 좀 그 정도 할만하다, 값어치가.
어, 그니까 지금 없어가지고 사는 거니까.
근데 지금 다주 언니도 지금 두 마리 됐고, 다른 사람들도 있어서.
그러니까 초반에 없으니까 이게 필요한 거지. 나중에 많으면은 우리 쳐다보,
이제 연락하진 않을 거야. 연락 안 할래. 나만 닭으로 할 거야. 농사나라에. 바나나도 진짜 많다. 저희 그 상자에 바나나 많지 않나? 아, 야, 탈관 뽑아야 되는데, 진짜.
좀, 지금 닭 잡은 거 있어서 그거 좀 만들었으, 만들었더니 다 없어졌어요.
예. 근데 솔직히 진짜 물건 만들면 뭐야. 안 사가는데, 지금. 어? 재고 쌓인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그쵸?
아, 왜 안 사가지, 진짜?
앞에서 다 사, 앞에서 너무 많이 재고 등록해놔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진짜 그런 거 같아요.
음. 아, 어쩌냐. 위치가 이래서.
진짜 악조건이다.
그니까. 아, 이거 참. 아무도 안 사가니까. 호객행위 해야 되나? 서서? 콩콩이 전화 왔다. 받고 오겠습니다.
서, 서넹과 사진 찍는 시간. 다녀오세요.
얼마 있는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나 지금 얼마 있어?
너 백만 원 넘게 있지?
와, 뭐 했어?
나는 땅이 네가 샀잖아, 땅.
<laughs> 아니, 사람애.
땅 하나밖에 없어. 땅 하나밖에 없어서 나는 개, 개꿀인 아이템도 못하고 나는 진짜 생고생하면서 만든 아이템밖에 못한다고.
아니, 누나 사람이에요.
네가 사는 내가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네가 사고 나서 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지 그러면 사고 나서 네가 왜 샀어요? 콩콩 콩콩 노마 이럴 순 없잖아. 그치?
그럼 되지.
왜 그럴 순 없지. 아, 이미 사버렸는데. 네가 이미 사고 나서 난 산줄 몰랐어.
팔라고 하면,
나한테 안 물어봤어.
팔라고 하면 되지.
너 안 팔았을 거잖아. 팔았을 거야?
백만 원 팔, 이백만 원 팔, 이백만 원에 팔게.
어떻게? 어떻게 팔아? 돈을 줄 수가 없는데. 이백만 원에?
어,
야, 그럴 바에 난 그냥 백화점 할란다. 난 지금 그냥, 그냥 꽤 잘 살, 나 지금 농사하는 사람들이 돈을 자- 엄청 잘 벌잖아.
어.
그걸 내가 알고 있는데 그냥 난 이렇게 살란다, 그냥.
왜, 왜, 왜?
그냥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 생활. 맨날 땅만 보고 살 순 없어.
그래?
음. 그냥 뭐 나쁘지 않아. 어차피 전부 다 백화점 하면은 땅, 땅 풀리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리고 있어야지 뭐.
전부 다 백화점을 해야 풀리는 거야? 대형마트 아니야?
대형마트, 대형마트인가? 어, 그럴걸?
대형마트지, 대형마트. 어, 깜짝 놀랐네.
응, 응. 여튼 난 그것만 기다리고 있다. 콩콩이 너 덕분에 고맙다. 그래 뭐 괜찮아. 우리 앞집에 너 있어서 정말 그냥 외롭지 않아?
이거, 칠 번, 칠 다시 일이 누나야?
응. 응.
아, 그래?
나야?
누나네 일꾼이, 무슨, 뭐였지?
응.
이름이 뭐더라?
피비?
피비, 어, 피비.
어.
걔야?
어. 왜?
걔가 똘똘하더라고.
왜, 왜?
내가 뭐, 뭐만 흘리면 그냥 달려와서 먹으려고 악착같이 그냥, 아, 한 대 때려주고 싶었어, 진짜로.
아, 그래? 아, 그래. 아, 때리지. 아, 때려도 괜찮은데.
아, 그래?
아, 때려. 괜찮아.
진짜 때려서,
응. 아, 근데 그게 내가 말, 마- 내가 그 사람이 일부러 먹으러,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그, 그 사람이 약간 좀 농산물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좀, 어, 환장을 해서 그냥 죽을 먹으러 간 거야.
아, 응. 환장을 해?
어, 나쁜 생각을 한 거 아니라고.
그 정도라고?
그래. 야, 우리 죽순이 없잖아. 그래서 그래.
아, 그러네. 죽순이 없네.
그래, 우리 죽순 키우고 싶은데 땅이 없어서 못 키우잖아.
일단, 알았어.
그래, 죽순, 죽순 왕이더라, 전부. 핵전, 핵전쟁 뭔 줄 알았어, 핵전쟁.
알았어.
핵전쟁, 핵전쟁보다 심하더라, 죽순. 다들.
그렇긴 해. 솔직히 그렇긴 해.
다들 뭐 그 솜사탕인가 모식인가 무슨 사탕인가 그거 좀 낮춰야 돼, 그거. 다들 그거만 그냥 쳐다보고 있잖아.
<laughs>
그치?
아, 근데, 별이차가 더 꿀이야, 이 아줌마야.
인정하시죠? 그렇죠? 그래, 뭐 벼랑 그것만 하니까.
일단 알았어. 끊어.
아잉.
음.
맞았다. 오, 많이 캤다. 밤도 많이 캐가야 돼.